백구가 간병인의 충격적인 정체를 알아보고 짖는 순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백구야, 왜 그러니? 백구가 처음으로 사람을 향해 미친 듯이 짖었습니다. 덕분에 한 할아버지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올해 칠십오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할머니를 먼저 보내고도 꿋꿋하게 버텨왔습니다. 집에는 열두 살 진돗개 백구가 있었습니다. 너 덕분에 매일 산책도 하고 웃음도 나와. 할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새벽 할아버지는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말도 어눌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뇌경색이라고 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재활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큰아들 성호와 며느리 은숙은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부부는 이십사 시간 간병이 어려워서 경력이 풍부한 간병인을 알아봤어요. 소개받은 사람은 박순자 씨였어요. 말씀도 차분하고 손놀림도 능숙했어요. 첫 일주일 동안은 할아버지 상태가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열흘째 되던 날 백구가 달라졌어요. 현관 앞에서 으르렁거리고 안방문 앞을 가로막았어요. 할아버지께 약을 드리려고 하면 더욱 격하게 짖어댔어요. 아마 제 화장품 냄새 때문인 것 같네요. 박순자 씨는 웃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백구는 멈추지 않았어요. 성호는 불안해졌어요. 아버지 눈빛이 점점 흐려지고 낮에도 자꾸 졸려하셨어요. 집 안에는 맡아보지 못한 이상한 냄새가 돌았어요. 성호는 결국 조용히 초소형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백구가 괜히 저러는 게 아니라면 어떡하지? 다음 날 녹화된 영상에는 충격적인 장면이 담겨 있었어요. 박순자가 주변을 살피더니 물컵에 정체불명의 액체를 떨어뜨렸어요. 할아버지가 곧바로 의식이 몽롱해졌어요. 그 틈을 타서 뺨을 때리고 서랍장을 뒤지는 모습까지 찍혔어요. 백구가 막아서자 발로 차는 장면도 있었어요. 성호는 바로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수상한 약병과 녹화 영상이 증거가 되었어요. 경찰 조사 결과 박순자는 여러 집을 옮겨 다니며 비슷한 범행을 저질러 왔다고 해요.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백구 반응을 더 일찍 알아봤어야 했는데요. 성호는 백구를 꼭 안아주었어요. 간병인을 다시 구하는 과정은 훨씬 더 신중해졌어요. 병원 추천서, 이전 돌봄 가족과의 통화, 약물 관리 기록 공유까지 모든 것을 확인했어요. 무엇보다 백구의 반응을 가장 먼저 살폈어요. 새로운 간병인 이정자 씨를 보자 백구는 조용히 꼬리를 흔들었어요. 이정자 씨는 매일 재활 시간과 복약 시간을 가족 단체 채팅방에 사진과 함께 올렸어요. 할아버지는 일주일 만에 혼자 앉을 수 있게 되었어요. 두 주 뒤에는 짧은 말씀도 하셨어요. 백, 구야. 그 한마디에 온 가족이 눈물을 흘렸어요. 한 달 후 할아버지는 지팡이를 짚고 동네 어린이 공원을 걸으셨어요. 백구가 옆에서 할아버지 걸음에 맞춰 천천히 따라 걸었어요. 다시 살게 해줘서 고맙다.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우리가 배운 교훈은 이렇습니다. 정성은 기록으로 남기고 신뢰는 반드시 검증하며 위험은 직감을 믿어야 해요. 특히 오랜 세월 함께한 반려견의 경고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도 주변 사람들의 표정을 한 번 더 살펴보시고 곁을 지켜준 소중한 존재들에게 고맙다는 말씀 꼭 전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